사실 얼마든지 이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탄생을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다 이렇게 기록해도 됩니다. 근데 굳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요한 사도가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당시 초대교회 안에 성행하였던 영지주의자들을 의식한 표현일 거라고 성경학자들은 봅니다. 무슨 말인가? 초대교회 안에 영지주의가 있었는데 이 영지주의 특징이 뭐냐? 그들은 이원론을 믿었습니다. 이원론은 뭐냐? 영과 육은 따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당연히 선한 영이 악한 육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신 거는 뭐냐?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오신 게 아니라 오신 것처럼 보였을 뿐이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영으로 계셨고 한 번도 육을 입어본 적이 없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은 이 부분을 동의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삼 년을 동고동락을 했습니다. 같이 먹었고 같이 걸었고 같이 교제를 했는데 분명히 예수님을 만졌는데 자기가 육신으로 만났던 그 예수님을 영지주의자는 뭐라고 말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에다가 못을 박아놓은 겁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요한의 이런 기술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한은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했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가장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완벽하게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 본문에서 또 뭐라고 말하는가? 완벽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또 완벽한 우리처럼 육신을 입은 사람이 되었다. 그렇다면 왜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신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야만 했을까? 이게 복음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내셔야만 했을까? 우리가 이 사실을 이해하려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제정해 놓으신 죄사함의 원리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구약의 율법을 통하여서 분명히 뭐라고 선언했는가? 모든 죄는 오직 피로 사함을 얻는다. 그러니까 죄가 용서받기 위해서는 피가 흘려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합쳐놓은 게 제사제도입니다. 한 존재가 하나님께 제사로 올 때 그냥 올 수 없습니다. 자기를 대신해서 죽어야 되는 흠없는 어린 양이나 염소나 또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짐승을 가지고 와서 자기 대신에 피를 흘리게 해야지만 용서를 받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동물이 흘리는 이 피는 완전하지 않아서 잠시 한 사람의 죄를 덮어줄 수는 있어도 해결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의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지만 성전을 나가는 순간 여전히 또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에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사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데 그 해결하는 계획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원리대로 한다면 누군가가 한 사람의 죄를 위해서 죽으려면 그는 반드시 흠이 없어야만 합니다. 이걸 보여주는 게 흠없는 어린 양의 개념입니다. 근데 이 땅에 오는 존재 중에 흠이 없이 오는 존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다 치우쳐 하나같이 범죄했다는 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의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럼 누구만이 해결할 수 있는가? 오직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죠. 왜냐? 하나님만 흠이 없으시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모든 죄는 피로만 사해져야 됩니다. 그럼 피는 누가 가지고 있는가? 육신을 가진 사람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흠이 없으신 하나님이 가장 우리답도록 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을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가장 중요한 본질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직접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죄사함의 원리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죄사함의 원리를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성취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시지만 스스로 자기를 낮춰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가장 낮은 자리까지 가셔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는 순종까지 했다. 그리고 요한은 뭐라고 말하는가? 이 예수님의 순종의 현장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는 현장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첫 번째 주목하려고 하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는 그 지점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는 매우 놀라운 사실이 있다면 모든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지점 언제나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존귀해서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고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대단한 일을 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성경의 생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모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지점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지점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지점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성공이랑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순종이랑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순종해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왜 그런가? 간단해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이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내가 자녀 잘 키워놓을 테니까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필요하기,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요구하시는 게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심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내 남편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내 자녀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절대로 내 자녀를 내가 저렇게 키우지 못하는데, 내가 내 남편을 못 바꾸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바꾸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잘 나타내준 표현이 이런 표현이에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또 쉽게 말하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바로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는 그 지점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